안녕하세요. 준이하우스 임소장입니다. 자, 오늘도 이제 봉명동을 방문했는데요. 어, 먼저 주변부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아, 정면에 지금 어, 큰 대로변이 보이는데 저기는 이제 직지대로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매물이 이 저 직지대로와 어, 도보 일 분 거리밖에 되지 않는 위치입니다. 네, 주변에 어, 이런 건물도 오래된 건물이 보이는데 오늘 소개드릴 매물 같은 경우는요, 어, 이천십팔 년도 말 십이월 십사일 날 준공이 됐으니까요. 어, 이천십팔 년도에 완공이 된 주택입니다. 오늘 매물은 이렇게 다시 이게 재매물로 어, 나온 어, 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상가주택이고요. 자, 이렇게 오늘 지금 먼저 이제 직지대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 대로변과 도보 일 분 거리, 어, 이쪽 안쪽 주택가에 위치해 있는, 어, 상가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쪽에 있습니다. 네, 이렇게 도로가 안쪽입니다. 자, 보시면은 바로 앞쪽에 네, 편의점도 있어 갖고요. 어, 임차인분들 이제 편의점 이용하시기에 어, 좋은 위치라고 그냥 보셔도 되겠습니다. 어, 도보 일 분도 안 되는 거리에 편의점과 큰 대로변이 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길이 좀 있는데요. 어, 이쪽으로 약 도보 한 이 분만 걸어 가시면은, 어, 일순환로가 있습니다. 어, 일순환로, 그러니까 지금 오늘 제가 소개해드리는 여기 직지대로에서 우측으로, 우측으로 약 한 삼 분에서 사 분 정도만 걸어가시면은 봉명사거리가 또 있습니다. 어, 봉명사거리도 멀지 않은 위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안쪽 주택가. 그리고 이쪽으로 가면은 일순환로. 자, 일순환로에는 또 여기서 멀지 않은 곳에, 어, 맥도날드, 어, 스타벅스 이런 프랜차이즈, 어, 음식점과 카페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햄버거 가게. 자, 이렇게 주변도 이렇게 간략하게 어, 설명을 드렸는데, 자, 오늘 소개드릴 주택 어, 바로 왔습니다. 여기 안쪽에 두 번째인데요. 자, 사 층 상가주택인데요. 먼저 이제 건물 전체적으로 보여드리고 어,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드릴 상가주택입니다. 네, 청주시 흥덕구 봉명동에 위치한 상가주택이고요. 어, 대지는 오십팔 평이고요. 연면적은 백구 점 오 평, 오 평입니다. 어, 외벽은 일 층에 화산석 그리고 이, 삼, 사 층 벽돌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어, 건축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네, 주차 대수 총 여섯 대 가능하고요. 사용 승인일은 이천십팔 년도 십이월 십사일자 완공이 된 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각 층별 현황을 설명드리면 일 층에 상가 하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오픈형 상가는 아니고요. 어, 안쪽에 위치한 이제 근생 상가라고 그냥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층에 원룸 네 개 호실, 삼 층에는 원룸 하나, 투베이스 하나, 투룸 하나, 사 층에는 주인 세대 단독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체 가구 구성은 총 여덟 가구로 구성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상가 별도로 있고요. 자, 이렇게 내역 간략히 설명드렸고요. 지금부터 어, 일 층에 주차장, 주차 공간이 있는데요. 자, 보시면은 이쪽 안쪽으로 들어가면은 저 뒤편으로도 작은 어, 인도가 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건물 뒤편과는 이제 이격거리가 좀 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앞에 층수가 좀 작다 보니까 어, 햇빛 어, 조망 같은 것도 전혀 가리지 않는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건물 뒤편에 어, 채광을 한번 보시면은 건물 전체적으로 지금 어, 채광이 비치고 있습니다. 어, 일 층부터 사 층까지 전체 다 지금 현재 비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자, 건물 뒤편입니다. 건물 뒤편에도 자, 이렇게 차도는 아니고요. 뭐 인도 정도로 이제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네, 자, 이렇게 보여드렸습니다. 이제 다시 이제 건물 앞으로 가서요. 자, 이번에는 건물 내부로 들어가겠습니다. 아, 그리고 오늘 어, 주택 소개를 해드리는데 미리 말씀드리는 게 어, 현재 임대 세대가 공실이 없는 상태입니다. 물론 주인 세대까지 마찬가지로요. 공실이 없다 보니까요. 어, 내부는 좀 제가 이렇게 보여드릴 수 없는 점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복도하고 외부 정도만 오늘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일 층 내부 지금 들어왔습니다. 자, 오른쪽에 보니까 여기 이제 창고 공간 같긴 한데요. 자, 이렇게 어, 계단을 여섯 계단 올라가면은 여기 문이 하나가 보이지, 보이고 있는데요. 어, 여기가 이제 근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 현재는 제가 볼 때는 창고를 쓰고 계신 것 같은데요. 어쨌든 지금 여기도 임대가 지금 완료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바로 이 층을 가보겠습니다.
네, 이 층입니다. 네, 이 층에는 임대 호실, 어, 네 개의 호실로 되어 있습니다. 어, 원룸만 네 개의 호실로 지금 되어 있습니다. 어, 현재 소유주분께서 원룸 임대 호실을 약간 이렇게 월세보다는 월세 비중이 높다 보기보다는 좀 보증금을 좀 높이셔, 높이셔갖고 약간 반전세 형태로 좀, 어, 임대를 하고 계시다 보니까요. 월세는 약간 좀 작게 받고 있다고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바로 이제 삼 층 가겠습니다. 네, 이번에 삼 층입니다. 네, 삼 층 같은 경우는요, 어, 임대 호실이 지금 세 개가 있는데요. 어, 골고루 있습니다. 원룸 하나, 투베이스 하나, 투룸 하나, 이렇게 세 개의 호실로, 어, 구성이 되어 있는, 어, 삼 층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기도 임대가 완료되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에 사 층 가보겠습니다. 네, 이번에 이제 사 층인데요. 사 층은 주인 세대 단독으로 보시면 되는데요. 어, 현재 임대가 완료되어 있는 상태다 보니까, 어, 내부 촬영은, 어, 제가 오늘 할 수 없는 점을 양해 부탁드리고요. 현재 이제 보증금 삼천에 월세 팔십으로 좀 약간 저렴하게 임대가 좀 되고 있습니다. 네, 저희 내부 평수가, 어, 삼십오 평 규모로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주인 세대 입구 앞에서만 이렇게 보여드렸고요. 제가 다시 외부로 나가서요, 어, 내역 설명드리고 오늘 영상 마무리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이동을 하겠습니다. 네, 다시 외부로 나왔는데요. 자, 여기서 내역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드린 상가주택은요, 청주시 흥덕구 봉명동에 위치한 상가주택입니다. 아, 대지는 오십팔 평, 연면적 백구 점 오 평입니다. 외벽은 화산석과 벽돌로 되어 있고요. 건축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건물 총수는 총 사 층이고요. 주차 대수 총 여섯 대, 사용 승인일은 이천십팔 년도 십이월 사일자 완공이 된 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각 층별 현황 말씀드리면은 일 층에는 상가 한 개가 있고요. 그리고 이 층에는 원룸 네 개 호실, 삼 층 원룸 하나, 투베이스 하나, 투룸 하나, 사 층은 주인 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현재 전체 다 임대가 완료되어 있는 상태고요. 어, 전반적으로 현재 소유주분께서는 어, 임대 보증금 비중을 좀 높이고 월세가 좀 낮은 상태입니다. 어, 그래서 지금 만약에 매입을 하시는 분께서는 향후에 지금, 어, 다시 재임대를 진행할 경우에는 좀 월세 비중을 높이시는 거를 좀 추천을 좀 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드린 주택의 매매가는 칠억 오천입니다. 임대보증금 이억 천구백만 원, 월세는 이백사십삼만 원, 융자 이억 오천, 어, 이자를 제외한 월 실수익은 백십팔만 원, 실투자 금액은 이억 팔천백만 원, 수익률은 오 퍼센트입니다. 어, 주인 세대를 거주하실 경우에는 삼억 천백만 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향후에 월세 비중을 좀 더 높이면은 어, 현재보다는 더 높은 수익률이 가능하고요. 거기서 이제 절충까지 된다고 하면 더 높은 수익률이 가능한 상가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주변 현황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드린 상가주택은 대로변이 어, 도보 일 분 거리입니다. 그러니까 직지대로입니다. 직지대로까지 도보 일 분 거리, 버스 정류장, 그 통근버스 이용하시기에 좋은 위치 어, 도보 삼, 삼 분 거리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봉명 사거리까지는 도보 삼 분, 청주 산업단지까지는 자동차 한 삼 분에서 사 분 거리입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여기 현재 위치는 청주 산업단지 직원분들의 임대 수요가 가능한 위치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임차인분들이 좋은 점이 현재 위치에서 편의점도 도보 일 분 거리밖에 되지 않습니다. 대중교통 이용하기에도 좋은 위치면서도 또 편의시설 이용하기도 좋은 위치이기도 합니다. 네, 인근에 지금 편의시설 잘 되어 있는데요. 어, 가까이에 큰 운천공원이 있고요. 그리고 재래시장도 있습니다. 재래시장이 도보 한 오 분 거리에 위치해 있고요. 그리고 일단, 일단 예술의 전당, 그리고 청주 실내 수영장, 그리고 청주 인라인 롤러 경기장까지 저희 편의시설도 이렇게 체육시설도 잘 되어 있는 위치고요. 그리고 일반 패스트푸드 좋아하시면은 버거킹과 맥도날드까지도 도보 한 오 분 이내 위치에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스타벅스도 마찬가지고요. 자, 커피 좋아하시는 분들은 어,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소개는 이 정도로 이제 해드리고요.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